제가 오늘 원포인트 레슨을 해서 얼마나 바뀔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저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It feels good, right? Yo, yo, I'm in the light at the end of the tunnel. Paper stacks, yeah, I got them in the bundles. Harry Potter breaking bread with the muggles. They said I wouldn't make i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낵골프 배세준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색다른 컨텐츠 레슨으로 저희가 악플러 시리즈를 진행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부사님이 좀 멘탈이 많이 나간 상태에서 졌는데 댓글들을 보니까 굉장히 악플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봐도 그때 스윙이 뭐 연습을 많이 안 했다라고 하지만 조금 너무 플랫하고 스윙 자체가 뭐 싱글을 칠 수 있는 스윙은 아니어서 제가 이 부사님을 조금 레슨해드리는 걸로, 제 레슨을 통해서 조금만 바꿔드리면 골프의 게임의 질이 더 높아지겠다, 향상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 최초로 우리 악플러님을 제가 또 용서하면서 레슨을 좀 해볼까 합니다. 스낵이가 악플러를 레슨하다 재밌게 봐주시고, 부사님 스윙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before after 해가지고 바뀐 모습, 그리고 연습들이, 유용한 연습들을 많이 알려드릴 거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자, 가서 KK 연습장 가서.
드디어 김형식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김형식 선수 250야드까지 가네요. 아, 비거리의 비밀이 여기에 있었군요.
내 나이가 어때서? 봤지? 250 야드.
자, 우리 이제 부사님 댓글 보셨어요?
저 뭐 무서워서 못 봤는데 듣기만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원포인트 레슨을 해서 얼마나 바뀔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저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괜찮나요?
어,
되게 착해진 것 같은데.
겸손하게 살기로 했어요.
아, 그쵸. 골프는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음.
자, 그때 이후로 어떻게 멘탈이 좀 회복이 됐는지, 골프 실력이 그때 이후로 좀 어때요?
그래도 크게 우란 없는 것 같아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이제는. 너무 이제 잘 치려고 안 하고,
아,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냥 한 80개 중후반을 최대한 지켜보려고.
네. 그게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막 옛날 과거의 영광에 살아서 이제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스윙을 보니까 제가 진짜 이거는 좀 조금만 고치면 스윙 진짜 좋아지겠다, 스코어도 좋아지겠다, 샷도 좋아지겠다 생각한 게, 백스윙 올라왔을 때 너무 낮아요.
맞아요.
봤어요, 영상?
네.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서 둘러치고 이렇게 돌려치면서 훅이 엄청났는데, 오늘 한번 일단 보고 아직도 그렇게 치고 있는지 좀 테스트를 해보고 제 레슨을 좀 해드릴게요.
음,
레슨비 가져왔어요?
갖고 왔죠.
얼마 갖고 왔어요?
밥값 정도.
바깥. 한 10개만 천천히 그냥 몸 풀어도 됩니다. 예쁜 들어온데?
근데 약간 이제 혹성이네요, 혹성. 오, 볼발 좋아. 아이언도 한번 맞춰볼래, 아이언? 그때 아이언 보니까 전부 다 막 뒷땅 나고. 잘 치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는 치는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아, 아니구나. 좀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 막 차분하게 못하고 급한 사람들. 혹시 ADHD 있어요?
이 뭔 개소리야!
검사 안 받아봤죠?
안 받아봤는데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있죠? 아, 제가 ADHD 상위 5%니까 저도 진짜 급하거든요. 긴장되면 더 급해져요. 더 빨라지고 루틴도 엄청 빨라지고 그때 조금 더 차분해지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마지막 하나. 아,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요. 우리 부사님은 문제점부터 해결 방법까지, 우리가 자주 만날 수가 없으니까 연습 방법까지 알려줄 거예요. 다 알려줄 거예요. 오늘 그냥 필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앞에서 보세요. 백스윙 올라갈 때 너무 인사이드야. 자, 인사이드 들어갔다가 인사이드로 들어와요. 공 칠 수 있을까요?
쳐야죠, 이제.
자, 어떻게 쳐야 돼요?
감아서.
<laughs> 맞아요. 정확해요. 자, 감아치면 어떻게 가요, 공?
왼쪽으로 가요.
왼쪽 가죠. 자, 두 번째 또 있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인사이드 들어왔어요. 어떻게 쳐요?
그 몸을 돌려서.
몸을 돌려서? 이거 나오기가 진짜 힘듭니다. 타이밍 맞추기가. 부사님은 그냥 밀어칩니다. 그러니까 푸시 아니면 드로우 훅 둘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그렇죠.
스트레이트 갈 때도 있지만 기본 N빵 그냥 들어옵니다. 자, 이런 분들 어떤 연습해야 되냐. 백스윙 올라갔을 때 하프스윙 정도 갔을 때 공한테 바로 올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손을 돌리지 않고 백스윙 올라갔을 때 손목 쓰지 않고 공한테 바로 와서 맞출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는 연습 하나 알려줄게요. 후딱 알려줄게요. 자, 이 공라인 있죠? 자, 진짜 비싼 레슨이에요, 이거. 내 발끝이랑 요 공라인 있죠? 일자로 만들어 놓고 하프스윙 갔을 때 요 그립 끝이 요 바닥을 볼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요 공간 안에 떨어질 수 있게 요 그립 끝이. 자, 근데 똑바로 가려면 정중앙이 제일 좋습니다. 자, 만약 부사님이 백스윙 하프스윙 올렸을 때 그립 끝이 저쪽을 보고 있다. 많이 shallow한 거예요, 누워있는 거. 요러면 손목을 많이 쓰게 된다. 몸을 돌리든. 두 번째, 세워져 있으면 많이 가파른 거예요. 찍어치기 좋다. 항상 스퀘어, 중앙을 맞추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공간이에요, 공간. 안으로 들어가면 공간이 없어요. 봐봐요. 안으로 들어가면 없죠? 좁죠? 바깥쪽으로만 가면 공간이 넓어요. 부사님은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공간을 만드는 연습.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왼쪽 어깨가 들리면 어떻게 돼요? 낮아져요. 자, 왼쪽 어깨가 들리면 낮아져요. 근데 필드에서 이게 치더라고요, 보니까. 자, takeaway만 오면 돼요. 자, 이렇게 손목 돌려서 오면 안 돼요. 다시 여기까지 와보세요. 그쵸? 여기까지. 자, 골반 살짝 빼주고. 자, 거기까지만 만들면 끝납니다. 그 다음부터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 한 번 더. 자, 왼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시작할 때만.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회전해야 돼요. 돌아야 돼요. 그쵸? 더 돌아보세요. 자, 이때 우리 부사님은 요 한번 올라가 보세요. 다시. 이 가슴에서 이 손까지 여기가 공간이거든요. 여기를 넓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넓어지게. 가슴에서 손까지. 엄청 뻐근하죠? 등 근육도 많이 써집니다. 자, 왼쪽 어깨 살짝 떨어지면서. 그쵸? 우리는 스윙 궤도를 좀 가파르게 만들어야 돼요. 스윙 궤도를. 자, 한 번 더. 더 넓게. 오케이. 그쵸? 자, 부사님. 공 잘 맞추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이 영상에서 달라진 모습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살살 쳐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해서 넓게 한 다음에 그냥 살살. 넓게. 약간 페이드 약간 밀려 맞죠? 자, 이쪽 스윙 하니까 이쪽으로 연습 스윙도 많이 해야 되고, 내가 훅을 친다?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는 페이드나 슬라이스 치려고 해야 돼요. 그래도 잘 안 납니다. 자, 첫 번째, 백스윙 올라갈 때 뭐 체크해야 된다 그랬죠? 이 그립 끝. 하프 갔을 때 요 공간 안에서 가운데에 아이언이면 더 좁아집니다. 공간이 가까워지니까. 자, 하프 스윙 때 이 그립 끝 체크해주고, 두 번째, 공간이요. 지금 부산에 여기 갔을 때 여기 있어요, 손이. 이게 없어요. 자, 좁아지는 사람들은 내려올 때 무조건 풉니다. 넓어진 사람들은 풀면서 안 와요. 넓어진 사람들은 무조건 좁아지면서 와요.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이런 모양이에요. 넓어졌다가 좁아지면서 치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왼쪽 어깨. 제일 중요해. 이거는 사실 드라이버보다 아이언에서 더 중요합니다. 자, 왼쪽 어깨가 들리면서 떨어지면 이거 무조건 뒤에서 업어치는 스윙이 나와요. 뒤집어지고. 자, 왼쪽 어깨가 숙여지면서 아래로. 그 다음에 공간. One. 자, 요러면 이렇게 예쁜 페이드 나죠? 제가 이렇게 고쳤어요. 드로우에서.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왼다리 버티고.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내가 밸런스를 잡아나가면 돼요. 페이드도 치고 드로우도 치면서 왼다리 잡고. 그쵸, 그쵸. 거기까지만. 시작만 잡으면 돼, 시작만. 넓게. 그쵸. 궤도도 가파르게 어깨 숙이면서. 그쵸. 오케이. 괜찮아요. 자, 이게 머리 들렸는데 머리 잡고. 자, 힘 빼고 톡 쳐야 됩니다. 자, 보세요. Takeaway 와보세요. 자, 왔을 때 골반 쭉 빼고. 그쵸. 어깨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 거예요. 이렇게. 여기, 여기, 어깨로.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갑자기 바뀌면 안 맞는데, 아까 제가 세게 안 쳤죠? 자, 이 영상에서는 진짜 그냥 맞추기만 해도 250 가는 것처럼 보여요. 알겠죠? 살살 쳐요. 방향만 나오면 돼요. 방향만. 자, 유튜브 각 생각하세요. 유튜브 각. 약간 페이드가 났어요. 자, 뭔가 궤도, 스윙 궤도만 바꾸니까. 자, 7번 아이언 또 쳐보세요. 터치가 바로 달라졌을 거야. 이 궤도가 바뀌면 아이언 터치가 달라집니다. 아, 이게 임팩트가 좋아져, 임팩트가. 쫙쫙 맞죠, 쫙쫙. 자, 다시 드라이버. 자, 왜 아이언 좋아지냐. 자, 제가 한번만 쳐볼게요. 우리 부사님은 여기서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낮게 쓸면서 들어오면서 퍼올렸단 말이에요. 쓸어치고. 자, 근데 채가 여기 있습니다. 공 위에. 그럼 그냥 떨어지면 맞는 거예요. 자, 우리 페이드 났으니까 내 스윙을 살짝만 섞어보는 거예요. 오, good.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자, 왼쪽 어깨. 탑위치. 깔끔한, 오, 페이드 났어, 페이드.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변화 이제 보여줄 때가 왔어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이제 정리해요, 정리. 자, 1번. 어드레스 해서 하프 와봐요. 여기까지 왔을 때 이 그립 끝이 항상 대각선 공이랑 내 발끝 사이에 있어야 돼, 중앙에. 자, 요거 생각하면서 왼쪽 어깨 신경 쓰면서 다시 한 번 더. 자, 이때 어깨 숙인 상태에서 공간 넓게 유지해서 백스윙 top까지. 이거 안 돼요. 자, 이때 힘들죠? 힘 빼봐요, 힘 빼봐요, 힘 빼봐요. 이거 내가 들고 있어요, 내가. 오케이, 힘 빼요, 힘 빼. 자, 힘 빼고 있어요, 힘 빼고 있어요. 힘 빼고 있어요. 자, 힘 빼고 있어요. 자, 스윙. 스윙. 그때 힘 빼고 맞출 수 있는 연습을 됐잖아요. 그 힘 진짜 많이 빠져요. top에서 멈춘 상태에서. 자, 세 가지요. 체크할 거 어깨, 그립, 공간.
가슴에서 손까지만. 셋업이 이렇게 넓어지잖아요. 크게 못 가요. 넓은 사람들이 좁게 갑니다. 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넓게 갈 수 있어요. 가까이 있으면 당기는 느낌보다 더 넓어지는 느낌이 쉬워요. 자, 넓은 사람들은 넓게 가는 것보다는 당기는 게 쉽습니다. 좁아지는 게. 자, 오케이. 오, 딱 좋다. 자, 왼쪽 어깨. 오케이. 자, 마지막. 오. 자, 한번 연습. 공간. 더 넓게. 자, 골반 빼세요. 골반. 그쵸. 더. 자, 그것만 만들고 스윙하는 건데 살살 칠 거예요. 살살. 왼다리 버티고. Good. 오케이. 자, 어때요? 엄청 힘들죠?
네, 엄청 힘들지.
골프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마지막 우리 이렇게 레슨 원포인트로 짧게 받아봤는데 어땠어요, 오늘?
구독자님들 배워야 돼.
네. 이게 약간 이 궤도랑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훅을 친다. 슬라이스 치려고 하면 됩니다.
오,
훅이 너무 심해진다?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 거 보고 배우세요.
오,
훅이 난다, 슬라이스 난다. 훅 치는 사람들 이 사람 보면 됩니다. 만약 내가 슬라이스로 고민한다, 이 사람 스윙 보고 배우시면 돼요. 이게 약간 0점을 잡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슬라이스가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던 감을 좀 꺼내서 섞어주는 거예요.
그때는 다시,
그래서 어드레스 때부터 생각해야 됩니다. 딱 오늘 네 가지 뭐예요?
일단은 그립 끝
그리고 체크하는 거죠.
체크.
이렇게 왔을 때 내 발끝 공 사이에 가운데 올 수 있게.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여기 공간 멀어지는 거.
공간. 그렇죠. 한번 해봐요. 골반이랑 여기랑 배꼽이랑 손이 이렇게 멀어져야 돼요. 이게 공간이에요. 우리 항상 안으로 들어가면 좁아집니다. 넓게 앞으로. 자, 세 번째.
세 번째 어깨.
그렇죠. 이 어깨. 제일 중요해요. 지금 우리 항상 이렇게 들리면 안 됩니다. 들리면 낮아져요. 그럼 여기서 들려쳐서 다 열려 맞거나 슬라이스 나거나 손을 감아서 훅 나거나.
홍나거나
자, 마지막 네 번째 하나 더 있었어요. 마지막에. 어드레스 섰을 때 간격.
간격. 어떻게 보면 AS죠. AS 해주신다고 이렇게 부르셨는데,
또, 아니 근데 또 우리 채널 나와서 이제 참여해준 것도 진짜 고맙긴 한데 돈을 너무 많이 잃어가지고 좀 레슨이라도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다 감사한 분들이니까 또 나와서 이거 다 치고 가세요.
네, 이거 다 치고 가야죠.
오케이, 화이팅. 자, 갈게요. 바이.